Say, hey, I'm sorry for all the pain. I'm sorry for all the pain.
안녕하세요. IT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시너지플라워의 KK입니다. 2020년 7월 2일 목요일 오늘의 IT 뉴스 시작합니다. 지난 28일 유튜브 채널 아이업데이트에서 아이폰 12 더미를 입수, 디자인을 소개하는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애플은 올가을 5.4인치, 6.1인치 2종, 6.7인치 등 총 4종의 아이폰 12 변종을 선보일 예정이죠. 4종 모두 5G를 지원하며 OLED 패널을 탑재합니다. 영상에는 5.4인치, 6.1인치, 6.7인치 등 3개 모델의 더미가 등장합니다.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5.4인치 모델의 크기인데요. 5.4인치 모델은 4.7인치의 2세대 아이폰 SE보다 더 큰 디스플레이를 갖추고 있지만 노치 디자인 덕분에 전체 크기는 훨씬 작아 보입니다. 또 3종 모두 과거 아이폰 4와 5처럼 각진 모서리 디자인이 적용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 영상 속 5.4인치 더미는 후면 트리플 카메라를 갖췄지만 보급형 모델인 만큼 듀얼 카메라를 탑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해당 핸즈온 영상 링크는 하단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애플 아이폰 12 시리즈에 충전기와 이어폰이 제공되지 않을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120Hz 주사율 디스플레이도 탑재하지 않을 것이라는 새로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루머는 삼성 디스플레이가 공급하는 상위 모델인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 맥스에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됐었죠. 오늘 시장조사 업체 디스플레이 서플라이 체인 컨설턴트의 설립자이자 CEO인 로스 영은 트위터를 통해 우리가 접촉한 소식통 그 누구에게도 아이폰 12 프로에 120Hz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이라는 증거를 찾지 못했다면서 소식통은 내년에 120Hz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이라고 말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영 CEO는 앞서 아이폰 12 프로와 프로 맥스에만 주사율을 지원할 것이라는 스크린샷을 공유했지만 새로 공유한 스크린샷에서는 아이폰 12 시리즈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한편 사진의 120Hz 지원 스마트폰 목록에는 삼성이 올 하반기에 출시할 갤럭시노트20 시리즈와 갤럭시 폴드 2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삼성전자 소식입니다. 중국 공업정보화부에서 삼성전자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 Z 플립 5G의 디자인을 공개했습니다. 사진 속 제품은 그레이 색상으로 4G 모델과 동일한 디자인을 보여주네요. 외부에는 듀얼 카메라 및 LED 플래시 옆에 작은 커버 디스플레이가 확인되며 내부 폴더블 아몰레드 스크린은 동일한 펀치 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갤럭시 Z 플립 5G는 지난달 22일 중국에서 인증을 통과하면서 주요 사양이 공개된 상태이죠. 6.7인치 full HD 플러스 메인 디스플레이와 1.05인치 커버 디스플레이를 특징으로 안드로이드 10 운영체제로 실행되며 3.09GHz octa-core 프로세서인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와 8GB 램, 256GB storage를 탑재했습니다. 외부에는 1200만 화소 플러스 1200만 화소 dual 카메라 및 1000만 화소 selfie 카메라가 탑재됐으며 SA와 NSA를 모두 지원하는 5G 모뎀과 15W 충전을 지원하는 2500mAh 및 704mAh의 dual 배터리를 제공합니다. 기기를 펼쳤을 때 크기는 167.3 by 73.6 by 7.2mm로 LTE 변종과 크기가 동일합니다. 갤럭시 Z 플립 5G는 다음 달에 열리는 언팩 이벤트에서 갤럭시 노트 20 시리즈와 갤럭시 폴드 2와 함께 공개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아직 양산 준비 단계인 것으로 전해져 3개 제품 중에 가장 늦게 출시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2020년 7월 2일 목요일 오늘의 IT뉴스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어느덧 벌써 금요일이 다가왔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